뭐 하세요?
아, 제가 지금 기술을 연구 중에 있습니다. 이, 이 차에 더 좀 더 진보적인 또 좀 특별한 좀 해가지고 기술력으로 어, 열심히 제가 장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아직 뭐 하세요?
네, 제가 십 년째 하고 있는데요. <laughs> 십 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아직 기술을 연마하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조금만 더 기다려주십시오. 제가 최고의 기술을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자동차 만들어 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삼십 년 동안 기술을 <laughs> 실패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차, 바로 기술력 하면 바로 이 차죠. 기술의 혼다, 바로 혼다의 All New 어코드 차량입니다. 와, 기술력 하나는 뭐 그냥 장인 정신 하면은 우리나라의 뭐 된장, 고추장 막 이런 어떤 이런 기, 그런 게 장인이 아니라 기술의 혼다, 바로 어코드 차량인데요. 이 차량 이천십일 년식이에요. 그리고 삼천오백 씨씨 차량인데 이 아이브이텍 엔진 들어가 있죠. 정말 전 세계, 그러니까 북미에서 판매량이 삼 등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수치상 삼 등이라고 하니까 에? 삼 등? 일, 우리나라는 이제 일 등만 좋아하잖아요. 그죠? 삼 등. 북미에서 삼 등이면 어느 정도냐면 어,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이죠. 미국 인구가 저도 잘 몰라요. <laughs> 근데 엄청 많겠죠. 우리나라 코로나 하루에 확진자 이천 명일 때 걔네는 몇만 명이죠. <laughs> 뭐 이게 갭이 인구 차이가 뭐 나, 그 시장에서 삼 등을 한다는 건 이거 어마어마한, 정말 우리나라도 지금 전 뭐 그랜저가 막 이 등 삼 등 하지는 않거든요. 아무리 기술력이 좋았다고 안 돼요. 삼 등. 근데 키로수 이거 얼마? 육만. 와, 십 년 동안 여러분들 이 차 거짓말하고 십 년 동안 앞으로 이 차는 타, 일 년에 이만씩, 만, 만씩 해서 만 킬로에서 만 오천 킬로 탄다고 치고 십 년 타면 십만 정도, 십육만, 십칠만 정도 되겠죠? 십, 좀 더 이십만 좀 하죠. 그때까지 해봤을 때 고장 안 나는 바로 그 차. 바로 혼다 어코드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Never revealing no secrets you're keeping. These promises strong as a spell. I'll never tell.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 저도 뭐냐면 가격은 좀 다소 비쌉니다. 한 칠백만 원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이 차량을 만들었던 이 차의 주행이나 이 차를 좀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여러분들이 이걸 십 년 동안 탄다고 했을 때 뭐 국산차도 그렇고 수입차도 마찬가지지만 정비 비용, 메인터넌스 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십 년 동안 고장이 안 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뭐 제가 고장 비용으로 대략 한 십만 원씩 합시다. 그래서 백십만 원씩 해서 열두 달이면 백이십만 원. 그래서 이거를 십 년 동안 하면은 천이백만 원이거든요. 근데 십 년 동안 내가 고장만 안 나고 그냥 기본적으로 뭐 타이어 이런 걸로 말하지 말자고요. 그런 거는 좀 얘기하니까. 그래서 십 년을 계산해 보면 이 차는 천만 원 이상의 값어치를 저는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로. 그리고 두 번째, 이 차량 여러분들 지금 집값 굉장히 비싸잖아요. 집값 왜 집 저희가 프리미엄이라는 거 주고 사죠. 불 집값도 뭐 일억짜리도 뭐 갑자기 삼억이 되고 이억이나 프리미엄인데, 근데 왜 프리미엄 왜 붙죠? 물론 뭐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도긴 하지만 내가 이 집을 사는데 내가 이걸 집을 뭐 일 년 살고 나온다면서 나 이거 살게 봐. 이건 투기죠. 투기나 뭐, 뭐 어떤 뭐 또 다른 뭐 정말 마음에 안 들거나 이런 이유 빼고서는 십 년을 바라보니까 이억이라는 거금을 주고도 산다는 거죠. 자, 근데 이 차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의 혼다. 뭐 혼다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저희가 뭐 판매하면서 뭐 일단 컴플레인 받아본 적 제로고요. 그리고 이 차량을 판매했을 때 만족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건 팁이긴 한데 이 차는 해외로 수출이 잘 나갑니다. 예, 여러분은 저만 아는 걸로. 그래서 이 차량은 좀 제가, 제가 내피셜로 이렇게 아 그래 김 사장 말이 맞다 이거야. 맞는데 그럼 나는 근데 그렇게 오랫동안 안 탈 건데 그래도 이 차는 한 십만 킬로 정도 언저리만 타시고 그냥 해외 나가더라도 요거 한 사오백은 그냥 받습니다. 괜찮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칠백만 원 비싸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상실을 제가 확 깨드린 거죠. 그리고 육만 킬로, 우리나라 차도 사실 육만 킬로대 고장나는 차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이거 북미에서 많이 판매되기 때문에 북미에서 막 시-, 키로수가 마일로 하잖아요. 뭐 이게 우리나라 뭐 오, 뭐 이 오만 십만, 걔네는 그냥 뭐 몇, 조금만 타면 오 년, 오만 십만이에요. 그냥 뭐 조금만 타면은 막 이십, 삼십만 넘어가니까 그런 부분. 그리고 헤드라이트 그릴 상태, 이게 제가 왜냐면 외관에서 깔 게 없어서 그래요. 좀 뭐 타이어 상태도 타이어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어, 타이어도 엄청 많이 남아 있고요. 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앞뒤 모두 타이어 뭐 모두 다 뭐 거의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뭐 디자인이 이렇게 생겼고요. 혼다 어코드 차량이죠. 삼천오백 씨씨의 브이식스 엔진이 탑재가 딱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을 제가 한번 볼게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 소나타보다 약간 크고 케이 세븐보다 좀 작습니다. 그랜저보다. 근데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죠. 미국 사람들이 트렁크 공간에 뭘 막 때려놔야 되잖아요. 막 때려놔. 그냥 사람도 넣고 막. 어이. <laughs> 사람은 이제 장난으로. <laughs> 어쨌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딱 했을 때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고요. 뒤에 테일 램프나 이런 것도 상당히 멋있죠. 아, 진짜 지금 봐도 지금도 디자인이 나쁘지가 않아. 그냥 다 그냥 우람한 딱 이런 거. 전체 외관은 실버 컬러로서 컬러도 실버 컬러인데 굉장히 잘 뽑았습니다. 제가 실버 컬러 잘 뽑는 회사 몇 군데 중에 하나가 바로 어, 벤츠, 비엠 바로 얘네. 아우디는 실버 컬러 안 이뻐. 근데 이 차 실버 컬러 상당히 괜찮고요. 자, 뒷좌석 시트 제가 맨날 말씀드리지만 이게 아주 장거리를 아주 많이 가기 때문에 이게 처음부터 설계를 이렇게 쪼글쪼글 쭈글쭈글하게 만들어 놨죠. 그렇기 때문에 오랫동안 타더라도 별로 예 그런 흠집 나거나 이런 게 전혀 없고, 뒤에도 키로수 육만 킬로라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발매트도 아주 처음 나왔을 때 그 상태 그대로 딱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뭐 여기서 끝나냐? 그렇진 않습니다. 자, 실내 딱 들어오면은 바로 딱 이렇게, 네, 자, 육만 팔천 킬로미터 딱 나와 있고요. 딱 키로수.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뭐 크루즈 컨트롤도 딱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뭐, 뭐, 모비스네요. 모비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딱 되어 있죠. 후방 카메라. 네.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엄청 커가지고, 예, 진짜 사각지대가 거의 없을 정도. 썬루프도 있죠. 썬루프. 자, 보세요. 이게 이제 진짜 글자가 이게 아무리 눈이 시력이 나쁜 사람도 이건 다 보여. 이제 안 보일 수가 없는 <laughs> 글자 크게 엄청 크게 돼 있고요. 다 안쪽에도 이런 버튼들도 다 큼직큼직하게 뭔지 다 알 수 있게끔 송풍구라든가 비상등 너무 좋죠. 너무 크게 돼 있어서 그냥 조금 조그만하게 요런 <laughs> 조그만하게 붙여 있었는데 큼직하게 다 이렇게 붙여 있죠. 그다음에 안쪽에도 열선 같은 거, 시거째 꽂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이쪽에도 다 이제 수납할 수 있는 수납 이렇게 공간 딱 되어 있죠. 그다음에 피알엔디, 그다음에 이제 수동 미션 변환할 수 있는 것도, 이것도 아주 심플하게, 아주 simple, simple, simple is best죠. 아주. 그리고 야, 그리고 선글라스 케이스 이렇게 딱 되어 있고, 이쪽에 이렇게 딱 저기 햇빛 가리개도 딱 되어 있죠. 이쪽에 안쪽에는 좀 특별하게 이제 우드 소재의 우드 그레인이 딱 들어가 있어서 안쪽 이쪽에는 내구성이 좋게, 핸들이 아무리 오래 쓰더라도 내구성이 좋게끔 핸들도 만들었고요. 키는 메인 키, 스페어 키 둘 다 있습니다. 키 두 개 다 있고요. 정말 찐 리얼 육만 팔천, 지금 현재 보세요. 육만 팔천삼백구십일 킬로미터, 하이패스도 따로 달아 놓으셨고요. 블랙박스도 이렇게 있다는 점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지금 생각해 봤을 때 첫 번째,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하고, 이 차량은 고장이라는 게, 장고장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저는 사실 뭐 어떤 뭐 럭셔리하거나 엘레강스한다던가 뭔가 화려하거나 이런 부분은 사실 없는 건 맞지만, 그런 차량들이 타면 탈수록 어 매력 있는데 승차감도 너무 괜찮고, 딱 이렇게 봤을 때 뭐 허리 이제 시트 우, 그 옵션이라던가 시트 이런 어떤 저를 감싸주는 이 시트 옵션도 너무 좋고, 예, 그리고 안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조금씩 다 들어가 있죠. 이런 부분. 컵홀더도 또 계단식으로 이렇게 하나, 두 개 이렇게 딱 넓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도 컵홀더 넣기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이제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가 안쪽으로 밑에 쭉 깔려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 쭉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좀 뭐랄까? 어, 좀 넓다는, 어, 이 지금 평지, 야외 넓게 나와 있다는 뭐 이런 느낌을 좀 받게 만들어, 이런 것도 되게 좋죠. 자, 밖에 나 엔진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는 이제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어, 디자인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들? 디자인 굉장히 이뻐요. 야, 이게 어떻게 칠백만 원대, 야, 여러분 육만 킬로. 네. 자, 엔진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삼천오백 아이브이텍 엔진에 브이씨엠 캠 딱 되는데, 야, 이, 이 엔진은 진짜 여러분들, 제가 아까 삼십 년 동안 꽁 탄 거 보여줬죠. <laughs> 삼십 년이 아니라 한 육십, 칠십 년 동안 해서 엔진을 막 갈고 닦으면서 정말 전 세계가 인정한 바로 그 엔진입니다. 아, 진짜 엔진도 굉장히 정숙하고 딱 봐도 고장 안 나게 생겼어요. 엔진 딱 봤을 때. 아, 우리나라 차도 좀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솔직히 형은 제가, 제가 봤을 때 좀, 좀, 좀 그렇지만 요즘에 뭐 현대 기아차 또 이 점 오 스마트 트림 막 엔진 문제 되게 많지 않습니까? 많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 뉴스 보고 막 진짜 막 이런 유튜브 기사 볼 때마다 참 속상한 게 있어요. 근데 이 어코드 여러분들 다 찾아보세요. 진짜 네이버하고 구글이랑 다 찾아보세요. 뭐 고장 뭐가 있나요? 이렇게 뭐 리콜 <laughs> 없어, 없어, 없어. 그런 부분이 좀 우리나라도 좀 물론 많이 판매가 안 된 것도 있긴 하죠. 근데 뭐 북미에서 많이 판매했지 우리나라에서 많이 판매된 건 아니니까. 그렇지만은 좀 어, 좀, 좀 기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우리나라도 자부심을 많이 갖고, 또 지금 정말 많이 노력하고 계시는 많은 지금 이 시간에도 알앤디 투자, 어, 뭐 하시는 많은 기-, 엔지니어 분들도 사실 뭐 좋은 건 좀 저희가 배우고 나쁜 건 좀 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현대차, 기아차 정말 더 많이 성-, 갑자기 현대기아차 얘기하지? 하여튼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영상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알아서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자세한 문의는 대표 전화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Take my hand, let come what may. Take my hand, you'll be okay.